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주 품에 주를 품으시옵소서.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는요 잠잠히 나 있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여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에게 비치셨으니 줄로 희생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시편에서 가장 두드러진 표현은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입니다. 여기서 인자하심이란 은혜를 말하죠. 헤세드. 이 찬양의 가사는 에스라에서도 성전의 기초가 완성됐을 때 백성들이 함께 모여 불렸던 찬양의 가사와 똑같습니다. 또한 이십이 절 같은 경우는 주님께서 잡히시던 그 고난주 기간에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들과 그를 대적하는 종교자들을 향해 인용하셨던 구절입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 유명한 구절들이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지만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가 되기까지는 버려지는 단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은혜를 찬양하고 있지만 그의 고통의 나날 또한 숨기고 있지 않습니다. 오 절을 보면 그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어떤 고통 중에 있었는지 자세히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 고통이 쉽지 않았음을 다른 구절에서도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을 보면 열방이 나를 에워쌌다. 십일 절을 보면 저희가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다. 십이 절 또 저희가 벌과 같이 나를 에워쌌다. 십삼 절 네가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다. 십칠 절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할 것이다. 이런 구절들을 보면 오늘의 저자는 수많은 사람들에 둘러싸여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붙이지 아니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편의 저자를 죽음 같은 상황에 몰아넣으시고 고통 중에 머물게 한 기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이 시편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성도님들, 이 시에서 감사의 찬양의 내용도 그 분량이 크지만 자신이 죽을 뻔하고 자신이 고난당한 내용도 그 분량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사방의 우겨쌈을 당할 때 무엇을 주로 생각합니까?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내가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건축자의 버린 돌을 하나님이 들어서 머릿돌이 되게 하신다. 이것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가장 비참할 때 하나님은 나를 들어서 새로운 영역을 세우시는 주축으로 삼으신다는 것. 모두가 버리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들어 놀라운 건축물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로 활용하신다는 것. 물론 이 말씀은 그리스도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허락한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 왜 이런 말이 유행했길래 이것을 노래로 풀어내고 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돌을 떠서 건축물의 기초로 삼지 않지만 콘크리트가 없는 당시에는 돌을 떠오는 곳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장 힘들고 가장 위험한 작업 중 하나였습니다. 건물을 짓는데 잘 다듬어진 모양의 돌들은 건물 건축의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런데 버려진 돌들이 생길 때도 가끔씩 있었다는 것이요. 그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버려진 돌들이 되기 위한 요소가 뭡니까? 간단하겠죠. 상품 가치가 없거나 용도가 맞지 않아서입니다. 금이 갔던지 한쪽이 떨어져 나갔던지 쓰려고 하다 잘못 쳐서 망가져 버렸던지 만약 성하고 상품 가치가 있는 돌이었다면 건축자들이 왜 버리겠습니까? 그 비싼 걸 왜 버리겠습니까? 모아놨다 다음 건축 프로젝트에 쓰면 되는 것이에요.
상품 가치가 떨어지기에, 가치가 없어져 버렸기에 버려지는 것입니다. 버릴 만하니까 버리는 것입니다. 멀쩡하면 안 버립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버림받는다는 것이 어떤 느낌일까요? 세상에서 가치가 없는 존재로 낙인 찍힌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하고 그것에 목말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건축자들에게서 던져짐 받는 인생이 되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성경은 그것이 믿는 자들의 정해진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열방에게 둘러싸임을 당하고 에워싸임을 당하고, 만약 그들과 하나이고 그들과 똑같다면 우리가 그런 멸시와 모독과 환난을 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에서 버려질 돌들 같은 자들입니다. 왜냐? 세상의 건축물을 짓는 데에는 쓰일 수가 없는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바벨탑을 짓고 피라미드를 세우는 곳에 우리가 어떻게 그곳에 맞게 이어져 나가겠습니까? 우리는 규격이 다르고 구성물질이 다릅니다. 세상은 그런 우리를 쓸모없다 할 것입니다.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쓸모없다 버림받을지라도 누구에게 거둬짐을 당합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우리를 들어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았다 하십니다. 여러분, 머릿돌은 우리나라에서 건축할 때 다 지어놓고 나중에 기념으로 새겨놓고 붙여놓는 그런 돌이 아닙니다. 상징성만 있는 돌이 아닙니다. 머릿돌은 처음에 들어가는 돌로서 코너 가장자리에서 기준이 되어 들어가는 돌입니다. 다른 돌들이 거기에 맞춰지기 위해 먼저 들어서는 돌이 머릿돌 cornerstone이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가치가 없어 버려진 돌을 주님은 긍휼의 눈으로 주워 올리셨다는 것이고, 그의 인자의 마음으로 그 돌을 그가 지으시는 집의 가장 첫 번째 돌로 기준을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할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쓸모없는 인생을 가장 가치 있는 위치로 올리셨습니다. 세상의 건축물 따위는 금방 내려앉습니다. 그런데 그가 집이라고 했습니다. 누구의 집이겠습니까? 여호와의 집 아니겠습니까? 여호와의 집의 기준돌이 되게 하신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의 기준돌은 물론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거주할 작은 집들을 오늘도 짓고 계시는 건축가이십니다. 그는 화려한 돌, 상품 가치가 있는 돌을 찾으시는 분이 아니라 깨어지고 부서지고 떨어져 나간 버림당한 돌들을 찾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돌들을 가지고 와서 다듬으셔서 그가 거할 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우리의 진정한 가치가 인정받을 것입니다. 세상은 나를 가치 없다 하여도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는 세상이 얻을 수 없는 가치를 부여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거할 집에 기준돌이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가치 없어 보이는 것을 들어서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쓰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형용할 수 없는 능력이자 인자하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성도님들, 이 월요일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기도합시다. 우리같이 어디 몸둘 바도 없고 쓰임 받을 데도 없던 자들을 찾아내 주셔서 주의 집을 짓는 재료로 써주심을 감사합시다. 주님의 뜻대로 쓰이기를, 주님의 방식대로 쓰이기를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속히 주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시려는 아름다운 집이 지어지기를 같이 기도하며 이 시간 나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주 품에 주님 우리를 품으시옵소서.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는 잠잠히 나 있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높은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폭풍 향해 와도 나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는 나의 소망, 주는 나의 능력, 주는 나의 모든 것. 내 주님, 내 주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계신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온 땅을 통치하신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주의 그 성실하심을, 주의 그 선하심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주의 그 선하심을 드러내시옵소서. 할렐루야. 예, 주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이제 일하시옵소서. 주님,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삶을 붙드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예, 주님.